어, 교과서 삼십삼 쪽 이 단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와 빨간색 펜 수학 노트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어, 풀이 과정을 자세하게 서술하는 연습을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취 기준을 보도록 할게요. 자, 밑줄 그어주세요. 어, 성취 기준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시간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밑줄 그어주시고 함께 읽어볼게요. 어, 성취 기준은 다항식의 덧셈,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근데 우선 이제 다항식의 정의는 지난 시간에 배웠으니까요. 어, 단항식을 덧셈 또는 뺄셈으로 연결한 식이라고 어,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할 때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여기 별표를 해주시고요. 뭐냐면 음, 어, 동류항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한번 적어보세요. 동류항. 자, 점점 해주시고, 자, 이거는 한글 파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류항. 어, 자, 동류항. 먼저 필기를 한번 해주시고요. 이 동류항이란 무엇인가, 요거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어, 다항식의 덧셈, 뺄셈 뿐만 아니라 곱셈, 나눗셈에서도 식을 정리할 때 아주 핵심이 되는 개념입니다. 자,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이에요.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항입니다. 문자는 알 거예요. 뭐 x, y, a, b. 그 다음에 차수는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지수라는 표현도 같이 씁니다. 같은 말이에요. 다항식에, 다항식에서는 차수란 말을 쓰고 지수 법칙 할 때는 지수를 쓰는 것 뿐입니다. 어떤 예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엑스와 사엑스를 볼까요? 그럼 x, x 같고 차수는 둘 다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엑스와 사엑스는 동류항이 되는 거예요. 계수는 달라도 됩니다. 이럴 때 이 두 식은 어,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분배 법칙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더하기 사 하고 공통으로 x를 묶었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분배 법칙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로 안에 이 더하기 사는 육이잖아요. 결국에 육 엑스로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이엑스와 사엑스는 동류항이었기 때문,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a의 제곱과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을 볼까요? 문자 a 같고 차수 같죠? 이렇게 같습니다. 그럼 동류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요. 더 간단히 나타낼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을 생각하면 됩니다. 가로 열고 계수 일 마이너스 삼 하고요. 공통으로 a의 제곱으로 묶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퀄 쓰고요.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 번째 식은 이 x, x 문자는 같죠. 하지만 차수가 하나는 이고 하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x의 제곱과 마이너스 x는 동류항이 아니고 더 이상 간단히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을 전개하시오 또는 식을 간단히 나타내시오 하면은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동류항의 개념을 정확하게 아시고 문제를 어, 계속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먼저 음, 탐구해 봅시다를 볼까요? 어, 탐구해 봅시다는 예, 활용 문제가 나왔는데요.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어, 세영이와 아, 지석이 두 명이 있는데 마을 장터에서 친구들에게 선물할 아, 지갑과 필통을 샀습니다. 밑줄 그을까요? 지갑과 필통을 샀습니다. 그럼 두 개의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밑줄 그을까요? 지갑은 한 개에 엑스 원, 그 다음에 필통은 한 개에 와이 원. 어, 선생님 지금 자를 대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은 꼭 자를 대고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세영이가 있는데요. 세영이는 지갑 다섯 개와 필통 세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지석이는 지갑 네 개와 필통 두 개를 샀어요. 자, 서로 다른 개수를 샀는데요. 가격은 따질 수가 있죠. 왜냐하면 지갑 한 개에 엑스 원이니까 다섯 개 하면 오 엑스 원이 되겠죠. 그죠? 오 엑스. 그 다음에 필통 한 개에 와이 원인데 세 개 샀으니까 삼 와이 원이 되겠죠. 두 개를 합치니까 플러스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되겠고, 지석에다 볼까요? 지갑은 네 개 샀습니다. 그러니까 사 엑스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필통은 두 개 샀으니까 이 와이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격을 X와 Y로, Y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음, 자, 이렇게 예, 물건을 산 거예요. 물건을 다 고르고, 자, 일 번 볼까요? 어, 세영이와 지석이가 산 물건을 각각 식으로 나타내시오인데 한번 해봤죠? 그러면 결과를 쓰면, 자, 이거는 음, 책의 여백에다가 잘 필기를 해주세요. 뭐 세영 쓰고 어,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원이라고 써주시고요. 지석이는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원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이번엔 이 번으로 가볼까요? 어, 세영이와 지석이가 산 물건을 한꺼번에 지불하려고 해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면 두 금액의 합이 필요하겠죠. 저기도 밑줄 그어보세요. 두 금액의 합. 어, 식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오 엑스 어, 더하기 삼 와이와 그 다음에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니까 플러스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죠? 자, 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여기 한글은 쓸 필요 없고요. 맨 아래에 있는 요 식을 쓰면 됩니다. 자, 여기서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왜 구 엑스 플러스 와이가 됐을까를 이해하면 되는데요. 동류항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에 여백에다 한번 식을 좀 적어주세요. 이퀄 한 다음에 아, 보통의 경우는 괄호를 먼저 풀어줘요. 근데 여기서 이 오 엑스와 사 엑스는 동류항이죠. 그래서 동류항을 같이 써줍니다. 교환 법칙인데요. 밑에 나와 있어요. 오 엑스 더하기 사 엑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 와이와 그 다음에 이 와이는 동류항이 되겠죠. 이 동류항끼리 어, 이렇게 곁에 써주면, 모아 써주면 계산이 편리하겠죠. 그리고 원칙은 분배 법칙인데요. 가로 열고 오 더하기 사 그 다음에 x 더하기 가로 열고 삼 더하기 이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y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구 엑스 더하기 아, 오 와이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이런 과정을 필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래에 대해, 어, 교과서 아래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설명이 되어 있어도 한번 써볼 것을 권장합니다. 자, 다시 이제 밑으로 가서 교과서를 볼게요. 예. 자, 방금 전에 선생님 설명한 내용이 아주 잘 여기 밑에 있어요. 그래서 밑줄 그을까요? 어, 괄호를 풀고 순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다음과 같이 계산한 것과 같다. 이렇게. 자, 여기 밑줄 그어주실래요? 그러니까 먼저 순서가 있는 거죠. 첫 번째는 괄호를 풀고요. 두 번째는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계산하라고 했죠. 식을 보니까 먼저 괄호를 풀었어요. 괄호를 푼다. 밑줄 긋고요. 그 다음에 어, 교환 법칙이에요. 동류항끼리 자리를 옮겨서 계산해도 됩니다. 덧셈, 어, 곱셈은 교환 법칙 성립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 엑스와 사 엑스 동류항, 그 다음에 삼 와이와 이 와이 동류항이죠. 그리고 분배 법칙이에요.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데 분배 법칙이라고 여기다 별표한 다음에 분배 법칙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어, 쉽게 이제 오 더하기 사와 삼 더하기 이를 계산해 주니까 구 엑스 더하기 오 와이인데 항상 끝에는 동류항이 없는지, 더 이상 동류항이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계산을 멈추면 됩니다. 자, 이런 풀이 과정이, 어, 있고요. 항상 이런 풀이 과정을 쓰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밑줄 그어볼까요? 어, 여러분은 자를 대고 그어주세요. 이와 같이 문자가 이 개 이상인 다항식의 덧셈 뺄셈에서는 먼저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 이때 다항식의 뺄셈은 빼는 식의 각 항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인데 아무래도 뺄셈일 때는 부호가 바뀌니까 그때 조심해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자를 대고 꼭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를 넘기고요. 자, 예제 일 번을 볼까요? 다음을 계산하시오 해서 두 문제가 나왔는데 이 풀이 과정을 잘 보세요. 여기서 먼저 동류항을 찾을 수가 있죠. 이 에이와 동류항은 사 에이가 되겠고 마찬가지로 B의 동류항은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동류항끼리 묶어준다는 얘기예요. 그 전에 괄호를 풀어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어, 이 번도 보면 사 엑스와 동류항은 이 엑스인데 이때 이 마이너스로 먼저 분배 법칙 이렇게 곱하면서 부호를 바꾸어줘야 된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육 와이와 동류항 마이너스 y, 상수항은 항상 동류항이에요. 상수항끼리 계산합니다. 그럼 풀이 과정을 볼게요.
자, 먼저 일 번은 자, 이 풀이 과정 꼭 써주세요. 다음 문제에서도 요 예제의 풀이 과정을 참고해서 똑같이 적어야 됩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세로로 푸는 식이 있는데 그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이거는 뭐 이렇게 별표만 해놓고요. 이렇게도 푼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왼쪽에 풀이가 좋아요. 여기서 이제 이에이와 사에이가 동류항이고요. 비와 마이너스 이비가 동류항이니까 교환 법칙이라고 그랬죠. 이에이와 사에이, 그 다음에 비와 마이너스 이비. 그리고 나서 이제 분배 법칙 안 쓰고 바로 계산해도 됩니다. 육 에이 마이너스 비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어, 이 번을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네모에는 오른쪽 네모에는 별표 하나 해놓고요. 음, 세로로 이렇게 다시 쓰진 않아요. 보통의 경우는 그냥 가로로 쭉 풀었습니다. 일단 마이너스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 이때 부호가 다 바뀐다는 거 확인해야 되겠죠. 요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런 다음에 동류항끼리 사 엑스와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육 와이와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동류항입니다. 그러니까 계산해 주니까 이 엑스 더하기 칠 와이 마이너스 사. 동류항이 없죠? 그럼 계산을 멈추는 거예요. 항상 어, 덧셈과 뺄셈에서는, 음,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서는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라고 생각하면 맞아요. 자, 일 번. 자, 풀 시간을 따로 주지는 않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멈춤을 하고 먼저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모두 계산한 다음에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풀어주세요. 어, 저는 바로 시작을 할게요. 저기서 음, 이퀄 하고요. 괄호를 푸는 단계가 있어야 되겠죠. 저는 여기서 a 플러스 이제 공통으로 동류항을 먼저 찾으니까 a 플러스 이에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 오비와의 동류항 찾아볼게요. 오비 마이너스 육비 이렇게 이 과정을 꼭 써주세요. 그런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a 더하기 이에이죠. 그러면 삼 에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비 마이너스 육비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동류항이 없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자, 이 번도 볼게요. 이걸 써주시고, 아, 먼저 여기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풀이 과정을 한번 전개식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삼 비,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 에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한번 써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동류항끼리 묶어줘야 되겠죠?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이런 과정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에이에서 마이너스 육 에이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이 비니까 마이너스 오 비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어, 조금 귀찮을 수도 있는데 이 풀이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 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풀이 과정 쓰는 연습이 바로 수학 공부하는 과정이에요. 답 구하는 건 절대 수학이 아닙니다. 답 구하는 공부는 초등학교 때까지, 그리고 중학교 이상에서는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쓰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자, 먼저 여기서 동류항이 있죠. 그리고 다행히도 덧셈이니까 그대로 이 엑스와 삼 엑스 써줘요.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바로 답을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삼 와이와 동류항 있죠. 그래서 자, 다시 쓰겠습니다. 예, 어, 삼 와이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와이 그리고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먼저 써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서 이 엑스와 삼 엑스 그러니까 오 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 와이와 마이너스 y 플러스 y, 그 다음에 상수항은 항상 동류항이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사 번도 볼까요? 이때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한번 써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퀄 쓴 다음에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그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전개식을 일단 써준 다음에 어, 동류항끼리 묶어야 돼요. 삼 엑스와 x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이 와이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네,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자, 어, 바로 암산으로 답 구하는 학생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풀이 과정을 꼭 써주세요. 암산은 바보나 하는 짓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생까지는 암산을 해도 되는데요. 중학교 수학부터는 암산을 하면 절대 안 돼요. 손으로 반드시 써야 됩니다. 어, 기억해 두세요. 암산은 바보나 하는 짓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 밑에 한번 교과서를 볼까요? 문제 일 번 아래. 음, 자, 이 차식에 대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밑줄을 한번 그어줄까요? 자, 이렇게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 어, 차가 어, 기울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은 꼭 자리를 대고 주세요. 저는 그냥 그어볼게요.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가 이인 다항식을 이 차식이라고 합니다. 이 차식. 음. 그러니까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을 따져요. 그래서 이제 밑에 보기를 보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이 차식이죠. 가장 큰 항의 차수가 이 차니까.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빼기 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차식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도 모두 이 차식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사실은 정확한 용어는 x에 대한이에요. 왜냐하면 미지수가 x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y에 관한 이 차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밑줄 그어주세요. 꼭 자리를 대고 주세요. 이 차식이 덧셈 뺄셈에서도 일 차식이 덧셈 뺄셈과 같이 먼저 괄호를 풀고 순서가 있는 거예요. 괄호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요거 모아서 계산한다. 중요합니다. 순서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다음을 계산, 계산하시오 해서 이 두 문제가 나왔는데, 자, 먼저 일 번부터 볼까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계산은 잊어주시고 왼쪽 계산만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 먼저 괄호를 풀었죠? 동류항이 딱 보입니다. 사 엑스의 제곱과 x의 제곱 묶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삼 엑스와 마이너스 오 엑스 동류항이죠? 그리고 상수항 동류항이죠? 이렇게 어, 교환 법칙을 써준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이런 과정을 꼭 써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도 보면 먼저 괄호를 푸는데, 보통 이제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는 주의하라고 그랬죠. 분배 법칙을 쓰는데 부호만 조심하면 됩니다. 여기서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부호에 실수하지 않도록. 음, 그러니까 분배 법칙이란 거는 모든 항에 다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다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뀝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동류항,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 에이 동류항, 그 다음에 상수항 동류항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라고 어, 계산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더 이상 동류항이 없죠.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계산하면 됩니다. 자, 이 번을 볼게요. 마찬가지로 음, 풀 시간을 따로 주진 않으니까 어, 책의 여백에 적어도 좋, 좋고요. 그 다음에 수학 노트 있는 사람은 수학 노트에 어, 풀이 과정을 적어도 됩니다. 뭐 이거는 풀이 과정을 이제 교과서 여백에다 적어도 되고요. 음, 한번 어, 선생님 바로 풀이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플레이 버튼을 잠시 멈춤을 하고 본인이 다 푼 다음에 선생님 풀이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일 번. 어, 여기서 이제 괄호 앞에 플러스죠. 이럴 때는 바로 동류항을 찾아 쓸게요. 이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x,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렇게 먼저 동류항끼리 묶어준 다음에 여기서 동류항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삼 엑스의 제곱, 그리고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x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사까지. 동류항 없죠. 그럼 멈추는 거예요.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에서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플러스가 되겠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겠고 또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렇게 미리 어, 부호를 먼저 판정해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동류항을 써볼게요. 자, 삼 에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써주고 나서 동류항끼리 삼 에이의 제곱과 이 에이의 제곱을 계산해 주니까 아, 오 에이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마이너스 육 에이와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칠 에이구나. 그리고 일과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사구나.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한번 볼까요? 삼 번. 어, 가로 앞에 어떤 수가 있을 때는 전기 과정을 한번 써주세요. 그래서 이 에이의 제곱, 너무 암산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빠르게 할 필요 없어요. 어, 손으로 이렇게 써버릇하면, 이런 습관을 들이면 점점 풀이 속도가 빨라질 뿐입니다. 아, 그래야지 암산으로 빨리 하면 안 돼요. 이 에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적어주고요. 이제 동류항끼리 한번 묶어줄까요? 그러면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네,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이렇게 동류항을 적어준 다음에 어, 위쪽에다 쓸게요. 좀 여백이 좀 부족해서요. 그래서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 플러스 칠이라고 어, 적으면 됩니다. 됐죠? 혹시 풀이 과정에서 선생님이 실수하게 되면 여러분이 좀 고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볼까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요 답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사 번도 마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 마찬가지로 계수 앞에, 아, 가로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풀이 과정을, 전기 과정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사 엑스의 제곱, 네, 마이너스 이 엑스, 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어, 플러스 육 엑스. 이때 부호 조심하라 그랬죠. 마이너스 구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는 어, 동류항끼리 묶는 거니까 실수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호를 조심하면 보통의 경우는 풀이 과정에 틀릴 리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엑스, 그리고 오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동류항 묶었으니까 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사 엑스네요. 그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엑스니까 그리고 플러스 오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쓰면 되겠죠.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본인이 일단 답을 맞추는다는 생각은 버리고요. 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쓴 다음에 그 풀이 과정이 맞았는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어, 추론을 볼까요? 음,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볼게요. 어, 현우와 채은이가 있습니다. 현우와 채은이가 있는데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이거 밑줄 그어줄까요? 자를 대고 주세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한 과정이다. 아, 틀린 부분을 찾으네요. 틀린 부분이 어디가 틀렸을까 하고 바르게 고쳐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볼게요.
자, 현우. 현우부터 볼까요? 자, 현우의 풀이를 보니까 일단 먼저 우리가 순서가 있다 그랬죠. 먼저 괄호를 풀고 어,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묶는다라고 했는데 일단 괄호를 풀었어요. 맞게 푼 것 같아요. 이 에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비 플러스 사 됐죠. 자, 그런데 이 에이와 삼 비가 동류항일까요? 일단은 마이너스 일과 사는 동류항이 맞죠. 그래서 삼이 되는 거 맞는데 중요한 건 이 에이와 B 문자가 다르잖아요. 이게 동류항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 두 개는 간단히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에이비로 나타내면 안 되죠. 덧셈이 갑자기 곱셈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정확한 답을 한번 써볼까요? 이 에이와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비는 더 이상 간단히 나타낼 수가 없다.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 상수항만 어, 나타내면 된다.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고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두 번째로 가볼까요? 예, 채은이의 풀이네요. 이것도 한번 보죠. 어, 먼저 괄호를 잘 풀었나 볼게요. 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굉장히 조심하라고 그랬죠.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뀝니다. 근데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하고 두 번째 플러스 x니까 여기 부호가 안 바뀌었네요. 그죠? 바꿔주세요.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플러스 일이 돼야 됩니다. 그죠? 부호를 정확하게 쓰면 일단 요거는 틀렸으니까 이렇게 x하고 이퀄 밑에다 한번 써줄까요? 어, 동류항을 먼저 써주세요. 이 엑스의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 부호 조심하세요. 플러스 삼, 플러스 일 이렇게 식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동류항 이렇게 계산해 주세요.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을 빼주니까 음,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고쳐주시고요. 음, 자, 함께하는 수학을 볼게요. 어, 함께하는 수학은 좀 시간을 가지고, 어, 모두 이 빈칸을 채워주세요. 이제 플레이 버튼을 잠시 멈춰주시고, 어, 이걸 함께 할 건데요. 어, 일단 선생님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문제 어떤 문제인가 한번 볼까요? 어, 빈칸이 있습니다. 기역부터 비읍이 있는데 다항식을 써서 가로, 세로, 대각선. 아, 여기 이제 읽어, 밑줄 그어볼까요? 가로, 세로, 대각선은 세 다항식 합, 합의를, 합을 구하랍니다. 합이 모두 육 엑스 어, 플러스 십오가 되도록. 보통 우리가 이제 빙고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빙고 게임은 보통 숫자로 하지만 문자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 엑스 플러스 십오가 되도록 만들어 보자. 이때 중요한 게 있죠. 힌트가 있어요. x 제곱의 계수가 영이라는 거예요. 영. 그죠? x제곱의 계수가 영이라는 거. 이거 중요하죠. 어, 그것만 알면 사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플레이 버튼을 멈추시고 한번 빈칸을 채운 다음에, 어, 나중에 같이 선생님 풀이를 한번 봐주세요. 음.
자, 밑에 기역부터 비읍까지 예시가 되어 있으니까 어, 그걸 안, 알맞는 것을 이제 써주면 되는데, 어, 세 다항식의 합이니까요. 자, 세 다항식이 될 수 있는 것은 먼저, 먼저 넣을 수 있는 건 어딘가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왼쪽 여기 하나 넣을 수 있죠? 그렇죠? 어, 두 번째 또 어디 넣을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대각선에서 하나 넣을 수 있죠. 이 두 군데를 먼저 넣고 이제 차례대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럼 왼쪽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어, 넣는데요. 자, 보세요. 음, 여기에 어, 이 차식이 있어요. 이 엑스의 제곱이 있죠. 근데 방금 전에 봤듯이 육 엑스가 되고 x의 제곱의 계수는 영이지 않습니까? 그럼 위에, 위 아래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제곱이 되는 요거네요. 그죠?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찾으면 좀 쉽겠죠. 그죠? 힌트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한번 적어보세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적어보고요. 하나 채웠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한번 채워볼까요? 아, 여기도 보니까 삼 엑스의 제곱이 있네요. 그러면 요 값이 영이 돼야 되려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있는 거 디귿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차례대로 어, 세 번째 칸에 채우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니까 삼 엑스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그러니까 x의 제곱이 남죠. 그럼 x의 제곱이 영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여기 있네요. 비읍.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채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로선으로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x의 제곱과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이 됐죠? 그 값이 영이 되려면 사 엑스의 제곱이 돼야 됩니다. 사 엑스의 제곱. 그러면 미음이 있네요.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사 엑스의 제곱이 있는데요. 이 값이 영이 되려면 맨 위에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이 있어야 되는데 요 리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대각선 해도 되고 뭐 위에 식 해도 되고요. 상관없죠. 나머지 하나니까 사실은 계산해보나 마나 니은이 되겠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육 이렇게. 어, 이렇게 빙고 게임을 다항식으로도 할 수 있다. 꼭 써보시고요. 음, 자, 여러분이 푼 것과 비교를 해보시고요. 어, 자, 그리고 페이지를 넘기면 어, 제삼 단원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업 시간은 정확하게 사십오 분으로 맞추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오 분보다 짧을 수도 있고 어떤 수업 시간은 사십오 분보다 약간 길 수도 있으니까 양해를 해주시고, 대신에 이 풀이 과정을 어, 손으로 정확하게 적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어, 빨간색 펜, 자, 그리고 수학 노트. 수학 노트에 적을 때는 꼭, 어, 풀이 과정을 적을 때는 검은색 펜을, 어, 사용하는 습관을 꼭 들여주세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